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채로운 이벤트와 황홀한 풍경으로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부산 광안리 카페 열일곱 곳을 소개합니다. 누구에게나 인기 있는 광안대교 오션뷰 카페부터 현지인들에게 사랑받는 디저트 맛집까지 직접 가보고 엄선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휴양지 감성의 오션뷰 카페 뚜벅스 광안점입니다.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와 사방의 통창이 매력적인 곳인데요. 칠 층 높이에 위치해 있어서 탁 트인 시야로 바다에 반짝이는 윤슬부터 파란 하늘까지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통유리로 광안리의 해변과 도심지의 풍경을 즐길 수 있는데요. 광안리 중심부에 위치해 있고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지는 통창으로 불꽃놀이는 물론 드론 라이트쇼도 감상하기 좋습니다. 안쪽으로는 라탄 소재와 식물을 배치하여 휴양지 감성을 연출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행자들을 위해 무료 라커룸까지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음료 가격은 육천 원부터 팔천삼백 원 사이이며 다양한 칵테일 메뉴가 있습니다. 조각 케이크, 휘낭시에 같은 간단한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두 번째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프리미엄 티하우스 티티티입니다. 민락 회타운에서 가까운 광안리 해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축 건물의 입점에 외관과 내부 모두 깔끔합니다. 단아한 공간에 들어서면 차분한 분위기에 마음이 안정되는데요. 차 시음회를 겸하는 공간의 특성상 어린이, 반려동물 입장에 제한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테이블 간격이 넓고 개수가 많지 않아서 조용히 차를 음미하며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대부분 이 인용 테이블이며 단체 테이블은 카페 안쪽에 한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티 큐레이터와 함께 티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기둥에 거울을 붙여놓아 포토존으로 만든 센스도 엿보이네요. 음료 가격은 구천오백 원부터 만 삼천 원 사이며 차와 어울리는 디저트와 세트 메뉴를 판매합니다. 주문할 때 차에 대한 설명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힙한 분위기의 에스프레소 맛집 카페인 차저입니다. 창문 전체가 통창으로 풍경에 몰입감을 주는데요. 벽면 전체가 개방되어 있어서 노천 카페에 온 듯 풍경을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몽환적이면서도 힙한 분위기로 광안리의 분위기를 잘 담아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좌석이 콘크리트를 노출시킨 벤치형 의자로 이에서 삼 인이 방문하기에 좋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지 못하더라도 카페 안쪽에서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삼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십팔 세 미만은 보호자 동반 시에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풍경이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케이크 맛집 샌디스입니다.
곡선의 창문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매력적인 카페입니다. 화이트톤과 모던한 인테리어로 통일시켜 깔끔한 이미지인데요. 단조로운 인테리어로 바깥 풍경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광안대교 조명교체 공사기간에 방문하여 다소 아쉬운 영상이지만 야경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테이블 배치가 단조로워 안쪽에서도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삼백 원 사이이며 계절의 향이 담긴 다양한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다섯 번째는 유럽 가정집 분위기의 에그타르트 맛집 에타리입니다. 부산교대 앞에서 시작해 광안리의 삼 호점까지 운영하는 에그타르트 맛집입니다. 유럽 노천 카페를 연상시키는 외관이 매력적인데요. 앤티크한 소품과 간접 조명으로 유럽의 가정집에 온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테이블을 통일시키지 않고 원형 테이블부터 바 테이블, 소파 자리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장 안쪽에서 문을 열고 나가면 이국적인 분위기를 고취시키는 테라스가 나오는데요. 앤티크한 가구와 벽돌이 유럽 노상 테라스를 연상시킵니다. 건물 외관 테라스에도 테이블들이 놓여 있는데요. 사진이 잘 나와 포토존으로도 좋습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오백 원부터 육천오백 원 사이이며 다양한 타르트를 판매하는데요. 오후 방문 시 타르트가 매진되기 때문에 미리 예약 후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광안리 속의 작은 섬 아일드블루입니다. 광안리의 작은 섬을 표방하는 카페로 카페 전체를 휴양지 느낌의 컨셉으로 꾸며놓았는데요. 돌담과 모래밭 등의 자연 소재를 실내로 들여와 카페 안에서도 야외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밀도 있는 플랜테리어와 소품들로 지루할 틈 없는 공간을 선사합니다. 밖으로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다양한 아웃도어 가구들과 흰 천막, 서핑보드 등으로 휴양지 리조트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사 층은 루프탑으로 운영하는데요. 캠핑 체어와 테이블로 캠핑 감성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일드블루를 유명하게 만든 포토존에서 사진도 남겨보세요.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칵테일과 맥주를 판매합니다. 브런치와 파스타를 주문할 수 있어서 식사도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는 낭만이 스며든 비치 에스프레소바 까사부사노 광안점입니다. 해수욕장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 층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실내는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통일감을 주고 대부분 삼, 사인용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가 자리는 채광이 좋고 해변을 바로 앞에서 즐길 수 있지만 지나가는 행인들의 시선은 감내해야 합니다. 음료 가격은 삼천 원부터 칠천 원 사이며 칵테일, 위스키, 맥주와 같은 다양한 주류를 판매합니다. 쿠바의 유명한 시가와 에스프레소를 함께 판매하는 세트도 있습니다. 팬케이크, 스콘 등의 디저트와 주류와 어울리는 메뉴를 판매합니다. 여덟 번째는 엘에이 감성 충만한 수제 도넛 랜디스 도넛 광안리점입니다. 미국에서 아이언맨 도넛으로 유명한 프랜차이즈 매장이며 서울, 제주, 대구에 이어 부산에도 상륙했습니다. 삼 층 규모의 대형 매장이며 광안리 해안도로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카운터와 대기줄, 굿즈 판매만 있어서 혼잡함을 줄이고 있으며 이 층과 삼 층은 취식이 가능한 공간으로 운영합니다. 블루 컬러로 톤을 통일시키면서도 톤인톤한 포인트 컬러로 힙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비비드한 컬러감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어느 곳에서 사진을 찍어도 포토존이 됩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팔백 원부터 칠천이백 원 사이이며 먹음직스러운 도넛들을 판매합니다. 도넛 종류가 많기 때문에 주문 전에 미리 메뉴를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제주도 감성을 담아낸 랑데자뷰 광안리점입니다. 전국에 체인점을 둔 프랜차이즈 카페입니다. 카페에 들어서자마자 통창 가득히 바다와 광안대교가 맞이해주는데요. 풍경을 전면에서 관람할 수 있는 창가 자리에 인기가 많습니다. 카페 곳곳을 돌담과 플랜테리어로 제주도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요. 시그니처한 공간 설계로 창가에 앉지 못해도 아쉬움이 많이 남지 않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 원 사이며 커피와 어울리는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열 번째는 다양한 에그타르트를 선보이는 스크러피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도보 오 분, 도심지 주택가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노출 콘크리트의 공간을 도화지 삼아 레트로한 소품과 로맨틱한 조명으로 카페를 채색하고 있는데요. 분위기 좋은 재즈팝과 함께 루즈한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정형화되지 않은 인테리어이지만 산만하지 않고 안정감이 느껴지도록 한 감각적인 센스가 엿보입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 원부터 육천팔백 원 사이이며 하루에 백 개만 한정 수량 판매하는데요. 크기가 크고 필링이 많은 편입니다. 열한 번째는 웨이팅이 있는 베이글 맛집 올선데이 광안점입니다.
간판부터 인테리어까지 서정적인 분위기가 감돌아 포토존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테라스는 베이직한 컬러와 대조되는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주어 힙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바쁘게 흘러가는 관광지의 분위기를 만끽하기 좋습니다. 대부분의 테이블이 사 인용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베이글이 나오는 시간은 열한 시, 열다섯 시로 웨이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천오백 원부터 사천 원 사이이며 다양한 베이글과 그에 어울리는 치즈크림도 판매합니다. 친절하게 안내된 추천 조합을 참고해주세요. 열두 번째는 분위기 좋은 에스프레소 바 언더커피입니다. 오렌지 톤의 외관이 매력적인 카페입니다. 실내는 버터색 페인팅과 흰 벽돌로 감성적인 분위기가 흐르는데요. 에스프레소 바의 특징을 살린 라운드바 테이블이 많고 곳곳에 소품을 배치하여 사진 찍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이 인용 테이블과 바 형태의 자리까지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삼천이백 원부터 칠천 원 사이이며 베이글과 소금빵과 같은 유행하는 디저트들을 판매합니다. 열세 번째는 고즈넉한 세미한옥 오션 뷰 카페 차선책 본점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 중심부에 위치한 단층 규모의 카페입니다. 현대적인 공간에 전통의 문양과 소품들을 접목시켜 매력적입니다. 우드 가구와 어울리는 대나무와 콩자갈 시공으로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다양한 티를 시향할 수 있습니다. 글루텐 프리로 만든 수제 케이크를 판매합니다. 열네 번째는 호텔처럼 편안한 공간을 선사하는 광안대교 뷰 카페 별침대입니다. 호텔 라운지에서 운영 중인 카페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면 보이는 신발장에서부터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인데요. 음료와 디저트를 셀프바 형식으로 운영하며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카운터 안쪽으로 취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계단 자리를 만들어 어느 곳에 앉아도 바다를 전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썬베드 자리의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이 층도 깔끔한 인테리어와 전면의 통창으로 광안리 해수욕장을 즐길 수 있는데요. 별침대라는 카페 네이밍답게 편안히 누울 수 있는 자리들이 많습니다. 좌식부터 소파 자리까지 다양한 테이블 배치로 취향에 맞게 골라는 재미가 있고 콘센트 같은 편의시설과 편안한 좌석으로 여행자들이 이용하기 좋습니다. 날씨가 좋을 땐 폴딩창이 활짝 열려 광안대교 view를 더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무제한 메뉴는 칠천구백 원부터 만 천팔백 원 사이이며 선택한 메뉴에 따라 먹고 마실 수 있는 메뉴의 범위가 달라집니다. 열다섯 번째는 갤러리 컨셉의 루프탑 카페 컵앤컵입니다.
Wood and white 톤의 인테리어로 편안한 분위기이며 곳곳에 작품과 조명이 더해져 갤러리 카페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인용 테이블부터 단체석까지 다양한 가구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해변 중앙 쪽에 위치해서 광안대교를 거의 정면으로 전망할 수 있습니다. 창문에 이름을 새겨놓아 사진의 감성을 불어넣습니다. 오 층은 가벽으로 공간을 나누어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만들고 풍경을 집중해서 볼 수 있는 바 형태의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 루프탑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루프탑에도 다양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이며 간단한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열여섯 번째는 미국식 파이 맛집 치키파이 광안리 본점입니다. 미국식 파이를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재해석하여 만든 메뉴이며 비프, 소세지, 치킨 등의 메뉴가 들어가 브런치로 즐겨도 되는 든든한 메뉴입니다. 바닥을 붉은 타일 벽돌로 채운 독특한 인테리어가 매력적이며 이 인용 테이블부터 다인용 테이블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사천 원부터 육천 원 사이며 파이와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감자튀김과 음료가 포함된 세트 메뉴도 판매합니다. 열일곱 번째는 고풍스러운 매력의 한옥 로스터리 카페 비엔나 커피 광안리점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매력이 넘치는 카페입니다. 한옥에서 볼 수 있는 기와지붕, 창틀, 서까래를 실내로 들여와 한옥의 고풍스러움과 현대 건축물의 편리함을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 대형 동백꽃 조형은 풍경을 더 다채롭게 만듭니다. 전면에 폴딩 도어가 활짝 열려 개방감 있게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오천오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 사이며 조각 케이크와 같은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다채로운 이벤트와 황홀한 풍경으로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부산 광안리 카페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